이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는 탁월한 가라오케 경험을 제공합니다. C타입 충전이 가능하며 본체 하단과 본체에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에코 기능이 조정 가능하여 개인의 노래 장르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사운드는 매우 크고 추가 저음 모드로 강한 베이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3D 서라운드 및 스테레오 사운드 모드는 실내외를 막론하고 최상의 청취 경험을 제공하며 만나게 될 최고 수준의 오디오 퀄리티를 보장합니다. 다양한 필수 입력, 출력 옵션, AUX, USB, 블루투스를 지원하며 고출력의 50W 이상으로 강력한 사운드를 실현합니다. 방수 기능 덕분에 야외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사용자는 지금까지의 제품 사용 경험이 좋았으며 한국 주문처럼 빠른 배송 속도가 인상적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 블루투스 스피커는 노래방 기계로도 손색이 없으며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Sanag B60 Pro 골전도 이어폰은 블루투스 5.3 버전을 탑재해 최대 10m의 무선 범위를 지원합니다. IPX8 등급의 방수 성능으로 수영이나 러닝 등 다양한 운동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64GB MP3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물속에서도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착용감이 뛰어나며 깨끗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여러 사용자들은 특히 착용감과 음질에 만족하며 블루투스와 MP3 기능의 조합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사용 중 일부러 수영 시 발생할 수 있는 이어버드의 착용 문제를 제외하고는 대체로 만족스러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NEWBOLER 자전거 라이트 전면은 강력한 만 루멘 밝기로 전 모델보다 더 넓고 밝은 빛을 제공합니다. USB 충전식이며 1000mAh 위 배터리는 오래 지속되어 사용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IPX5의 방수 기능으로 다양한 날씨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하나의 버튼으로 4가지 모드, 근거리, 원거리, 전체, 깜빡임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으며 차별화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은 자동차 헤드라이트와 견줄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 제품은 손쉬운 조작과 뛰어난 배터리 수명을 자랑하며 사이클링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433MHz 차고 원격 제어기는 다양한 전기문 및 조명기기를 조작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범용성을 갖추어 차고문 및 자동 커튼 등에 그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50m 이상의 송신거리를 자랑하며 안정적인 RF 통신 방식을 통해 신뢰성 높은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27A12V 배터리를 포함하고 있어 구매 후 즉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이 원격 제어기를 통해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가정 내 전기기기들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고객 리뷰에 따르면 이 제품은 모든 기대를 충족시키며 판매자의 빠르고 세심한 응대로 구매 경험이 더욱 향상된다고 합니다. TTS 기술을 통해 더욱 편리한 조작 경험을 제공하는 이 제품은 경쟁력 있는 가격과 품질을 바탕으로 높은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지금 경험해보세요. 알루미늄 합금 전기 펌프는 150 psi의 강력한 힘을 자랑하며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쉽게 공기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동자전거 펌프로서의 사용이 가능하며 다양한 밸브와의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소음이 조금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하지만 실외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고성능과 내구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 리뷰에서는 빠른 배송과 제품의 전반적인 만족도를 언급하고 있어 이 제품의 품질과 서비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AULA F75는 75% 레이아웃의 맞춤형 기계식 키보드로 multicolor 백라이트와 hot swap 가능한 스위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믿고 사는 독거미라는 별명처럼 tactile 사용자에게도 매력적인 리퍼 스위치 소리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다만 키캡의 디자인에서는 각인의 크기를 줄이는 개선점이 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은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손쉽게 키캡 제거와 케이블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한글에 대한 각인은 없으나 영어 키보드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블루투스, 무선 2.4G, 유선 Type-C를 통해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지원합니다. 사용자 체감 만족도가 매우 높으며 상품 배송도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새로운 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있다면 AULA F75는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입니다. WENXING 프로페셔널 HVLP 스프레이건은 상업 제조에 적합한 제품으로 뛰어난 품질과 성능을 제공합니다. 노즐 직경은 1.4mm로 정밀한 페인팅 작업에 안성맞춤이며 중력 피드 타입과 600ml 컵 용량을 갖추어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제품은 신속한 배송과 함께 총체적으로 높은 품질을 자랑하며 구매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들에게 가격 대비 뛰어난 기능과 가치를 제공하며 특히 정밀 바늘과 같은 섬세한 구성 요소들이 손상 없이 안전하게 배송됩니다. 번거로움 없이 구매하실 수 있으며 품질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WENXING 브랜드의 제품은 튼튼한 외관과 정밀한 성능으로 페인팅 전문가들 사이에서 신뢰받고 있습니다.
샤오미 미지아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는 가정용 DIY 작업에 탁월한 선택으로 우수한 품질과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3.6V 정격 전압과 높은 토크로 다양한 작업에 용이하며 디자인이 세련되고 휴대가 간편하여 사용자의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다양한 타입의 나사 비트, PH1, PH2, PH3 등 가 포함되어 있어 여러 작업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무부하 속도는 1600rpm으로 빠르고 효율적이며 충전 시간은 120에서 180분이 소요됩니다. 또한 제품의 무게가 350g으로 가벼운 편이라 오래 사용해도 부담이 적습니다. 작은 크기로 손에 잘 맞는 이 전동 드라이버는 특히 충전 기능과 스피드에서 한층 더 사용자 편의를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이 패션 배낭은 20에서 35리터의 적당한 수용량을 자랑하며 여성과 남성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내부는 다양한 포켓으로 구성되어 있어 작은 노트북에서 핸드폰까지 수납이 용이하며 여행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 형태의 손잡이와 아치형 어깨 스트랩을 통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주요 소재로 내구성이 좋은 나일론을 사용하였으며 짐을 튼튼하게 보관할 수 있는 지퍼 클로저 타입입니다. 외부에 실트 포켓이 있어 추가 수납이 가능하며 단단한 패턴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이 배낭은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여행에 필요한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이 스마트 TV 박스는 안드로이드 13을 기반으로 매끄럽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4GB의 DDR4와 64GB의 eMMC 메모리로 충분한 저장 공간을 확보했으며 시청 환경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다양한 비디오 코덱을 지원합니다. 최대 4K 골뱅이 60 HZ의 출력과 HDR10 플러스 표준을 충족하며 프라임 비디오, 넷플릭스, 유튜브 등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리모컨 포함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구글 캐스트 기능도 제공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강화했습니다. 초기 설정이 다소 복잡할 수 있지만 사용 후 성능에 만족을 표시하는 한국 소비자 리뷰가 많습니다. 이 제품은 고화질 미디어 경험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기삼 토크 브러시리스 전기 임팩트 렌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무선 2분의 1인치 전동 공구입니다. 적시에 도착한 이 제품은 강력한 파워와 효율성을 바탕으로 가정용 DIY 작업에 완벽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그 강력함과 성능에 만족하며 배터리는 오랜 시간 충분한 전력을 제공합니다. 제품은 4단계 전원 수준을 갖춘 좋은 충전 기능을 제공하며 충격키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합니다. 자전거 유지보수에서부터 다양한 작업에 이상적인 기삼 전기 임팩트 렌치는 사용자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액세서리와 함께 제공되어 더욱 손쉬운 작업을 도와줍니다.
새로운 무선 미니박스 2인치 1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자동 어댑터는 빠르고 간편한 설치를 자랑합니다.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을 통해 차량 내에서 즉시 연결이 가능하며 plug and play 방식으로 매우 편리합니다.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간편한 설치 방법과 빠른 연결 속도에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에서의 스마트한 경험을 제공하며 내구성에 대한 평가도 긍정적입니다. 한국 사용자들 사이에서도 호평을 받고 있는 이 어댑터는 스마트하고 직관적인 사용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이 제품을 통해 드라이빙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보세요.